우주에는 인간이 상상하기 어려운 놀라운 신비가 많습니다. 1. 블랙홀과 특이점. 블랙홀은 엄청난 중력을 가진 천체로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공간입니다. 중심부에는 특이점 singularity가 존재하는데 이곳에서는 시간과 공간이 무한대로 휘어져 현대 물리학으로도 완전히 설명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블랙홀 주변에는 사건의 지평선 이벤트 호라이즌이 있어 한번 들어가면 다시 나올 수 없습니다. 흥미로운 점. 블랙홀 주변에서는 시간이 느려지는 중력 시간 지연 현상이 발생합니다. 일부 이론에서는 블랙홀을 통해 다른 우주로 연결되는 웜홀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화이트홀 이론적 개념. 화이트홀은 블랙홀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모든 물질과 빛을 내뿜지만 아무것도 들어갈 수 없는 천체입니다. 이론적으로만 존재하며 실제로 발견된 적은 없습니다. 흥미로운 점. 어떤 과학자들은 화이트홀이 다른 우주의 입구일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블랙홀과 화이트홀이 연결되어 웜홀을 형성할 수도 있다는 가설이 있습니다. 3. 중력파 시공간의 물결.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예측된 현상으로 거대한 천체의 블랙홀, 중성자별의 충돌 시 시공간 자체가 흔들리며 퍼져나가는 파동입니다. 2015년 과학자들은 처음으로 블랙홀 충돌에서 발생한 중력파를 직접 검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흥미로운 점. 중력파는 우주의 시공간 자체를 변화시키는 현상입니다. 이를 활용하면 블랙홀이나 초신성 폭발 같은 극한의 우주 현상을 연구할 수 있습니다. 4. 퀘이사 우주의 거대한 등불. 퀘이사는 먼 우주에서 발견되는 가장 밝은 천체로 중심에 초대질량 블랙홀이 있으며 그 주변으로 물질이 빨려 들어가면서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흥미로운 점. 어떤 퀘이사는 태양보다 1000배 이상 밝을 수 있음. 초기 우주의 모습을 보여주는 천체로 우리 은하도 과거에는 퀘이사였을 가능성이 있음. 5. 다중 우주 MULTIVERSE 이론. 우리가 속한 우주가 유일한 우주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중 우주 이론에 따르면 우리가 인식하는 우주 외에도 무한히 많은 우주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 일부 이론에서는 빅뱅이 여러 번 일어나면서 각각의 우주가 독립적으로 존재한다고 주장합니다. 양자역학에서는 양자적 선택이 이루어질 때마다 새로운 우주가 생성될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6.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
우주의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우리가 직접 관측할 수 없는 미지의 물질과 에너지가 있습니다. 암흑 물질 dark matter 우주의 27% 차지. 빛을 방출하거나 반사하지 않지만 중력 효과로 존재를 추정할 수 있음. 은하의 회전 속도 이상 현상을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 암흑 에너지 우주의 68% 차지. 우주가 점점 더 빠르게 팽창하는 이유로 여겨지는 미지의 힘. 우주의 운명과 관련된 중요한 요소로 연구 중. 7. 중성자별과 펄서. 중성자별은 태양보다 큰 별이 폭발 초신성하고 남은 초고밀도 천체입니다. 흥미로운 점. 작은 도시 크기 반경 약 1020km지만 밀도는 엄청나서 티스푼 1스푼만 떠도 수십억 톤의 무게. 빠르게 회전하면서 강한 전파를 방출하는 중성자별을 풀서라고 함. 8. 시간 여행 가능성. 상대성 이론에 따른 시간 왜곡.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강한 중력장이나 빠른 속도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흐릅니다. 흥미로운 점. GPS 위성은 지구보다 시간 지연 효과를 받아 정밀한 보정을 해야 함. 블랙홀 근처에서는 시간이 크게 느려지는 중력 시간 지연이 발생. 광속에 가까운 우주선을 타고 이동하면 미래로의 시간 여행이 가능할 수도 있음. 결론. 우주는 우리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놀라운 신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블랙홀, 중력파, 다중우주, 암흑 물질과 같은 현상들은 인간의 상상력을 뛰어넘는 놀라운 개념들이죠.